오늘의 말씀은 여호수아 24장 19절에서 33절 말씀입니다. 그러나 여호수아는 백성들에게 이렇게 말하였다. 당신들은 주님을 섬기지 못할 것입니다. 그분은 거룩하신 하나님이시며 질투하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당신들의 허물과 죄를 용서하지 않을 것입니다. 만일 당신들이 주님을 저버리고 이방 신들을 섬기면 그는 당신들에게 대항하여 돌아서서 재앙을 내리시고 당신들에게 좋게 대하신 뒤에라도 당신들을 멸망시키시고 말 것입니다. 그러자 백성들이 여호수아에게 말하였다. 아닙니다. 우리는 주님만을 섬기겠습니다. 여호수아가 백성에게 말하였다. 당신들이 주님을 택하고 그분만을 섬기겠다고 한 말에 대한 증인은 바로 여러분 자신들입니다. 그러자 그들은 말하였다. 우리가 증인입니다. 여호수아가 또 말하였다. 그러면 이제 당신들 가운데 있는 이방 신들을 내버리고 마음을 주 이스라엘의 하나님께 바치십시오. 백성들이 여호수아에게 말하였다. 우리가 주 우리의 하나님을 섬기며 그분의 말씀을 따르겠습니다. 그날 여호수아가 세겜에서 백성들과 언약을 세우고 그들이 지킬 율례와 법도를 만들어 주었다. 여호수아가 이 모든 말씀을 하나님의 율법책에 기록하고 큰 돌을 가져다가 주님의 성소 곁에 있는 상수리 나무 아래 두고 모든 백성에게 말하였다. 보십시오. 이 돌이 우리에게 증거가 될 것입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하신 모든 말씀을 이 돌이 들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이 여러분의 하나님을 모른다고 할 때에 이 돌이 여러분이 하나님을 배반하지 못하게 하는 증거가 될 것입니다. 여호수아는 백성들을 제각기 유산으로 받은 땅으로 돌려보냈다. 이 일을 마친 다음에 주님의 종 눈의 아들 여호수아가 죽었다. 그의 나이는 110세였다.
사람들이 그를 그가 유산으로 받은 딤낫세라에 장사하였다. 그곳은 가아스산 북쪽 에브라임 산간 지방에 있다. 이스라엘은 여호수아의 생전에 줄곧 주님을 섬겼고 여호수아가 죽은 뒤에도 주님께서 이스라엘에게 베푸신 모든 일을 아는 장로들이 살아있는 날 동안에는 주님을 섬겼다. 이스라엘 자손은 이집트에서 가져온 요셉의 유해를 세겜에 묻었다. 그곳은 야곱이 세겜의 아버지 하몰의 자손에게 금 100냥을 주고 산 땅인데 요셉 자손의 유산이 된 곳이다. 아론의 아들 엘르아살도 죽었다. 사람들은 그를 그의 아들 비느하스가 유산으로 받은 에브라임의 산간지방인 기브아에 장사하였다. 아멘.
안녕하세요, 청년 여러분. 2월 7일 말씀 묵상 시간입니다. 오늘 말씀은 여호수아 24장 이제 마지막 본문입니다. 19절부터 33절까지의 말씀을 마지막으로 묵상하고 여호수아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말씀드렸던 것처럼 여호수아 24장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한 여호수아의 고별 설교 또는 고별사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제는 전국에 흩어져서 살아가야 될 이스라엘 백성들, 특별히 그 리더십들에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또 말씀이 무엇인가, 또 이들이 어떻게 결단하고 살아가야 되는가 라고 하는 것을 다시 한번 이야기하면서 그들과 하나님과의 관계에 있어서 다시 한번 그 언약, 다시 한번 그 계약을 갱신하는, 리뉴얼하는 장면이 오늘 말씀에 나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 말씀 차근차근 묵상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제 말씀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여호수아가 이야기했던 내용이 뭐였죠? 2절부터 14절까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일해오셨는가라고 하는 것, 하나님 어떻게 신실하게 일해오셨는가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하면서 그러므로 이제는 너희들은 여호와만 섬기라, 온전함과 진실함으로 그만 섬기라, 그분만 섬기라 라고 하는 것을 선포하였습니다. 그런데 이 설교에 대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반응했냐면, 알겠습니다, 우리가 하나님만 섬기겠습니다 라고 하는 그런 긍정적인 반응을 했거든요. 그런데 19절에서 여호수아가 갑자기 이들에게 찬물을 끼얹는 것 같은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뭐라고 이야기하는지 한번 볼까요? 그러나 여호수아는 백성들에게 이렇게 말하였다. 당신들은 주님을 섬기지 못할 것입니다. 그분은 거룩하신 하나님이시며 질투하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당신들의 허물과 죄를 용서하지 않을 것입니다.
만일 당신들이 주님을 저버리고 이방 신들을 섬기면 그는 당신들에게 대항하여 돌아서서 재앙을 내리시고 당신들에게 좋게 대하신 뒤에라도 당신들을 멸망시키고 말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분명히 여호수아의 설교에 대해서 알겠습니다. 맞습니다. 우리는 하나님만 섬길 것입니다. 라고 그렇게 긍정적인 결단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여호수아는 다시 한번 이들에게 경고를 하는 말씀을 볼 수가 있어요. 어떻게 보면 좀 찬물을 끼얹는 것 같은 굉장히 갑분싸가 되는 그런 상황인데요. 여호수아가 말하는 게 뭐예요? 여러분들은 그렇게 하지 못할 겁니다. 여러분이 하나님을 제대로 섬기지 않으면 하나님은 여러분들을 심판하실 것입니다. 재앙을 내리실 것입니다. 여러분은 결국 멸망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이 하나님을 섬기지 않으면 그렇게 될 것입니다. 라고 하는 경고성의 메시지를 던지고 있는 거죠. 왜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을까요? 왜냐하면 23절에 보시면 여호수아가 또 말하였다. 그러면 이제 당신들 가운데 있는 이방신들을 내버리고 마음을 주 이스라엘의 하나님께 바치십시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호수아가 말하고 있는 걸 자세히, 자세히 보세요. 그러면 이제 당신들 가운데 있는 이방신들을 내버리고. 무슨 말이에요? 이미 이 백성들 가운데는 이방신들이 들어와 있었어요. 이 백성들 가운데 어떻게 벌써 이방신들의 영향력이 들어와 있을까? 우리는 추측만 해볼 수 있습니다. 아마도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편입된 그 이방 사람들이 있었죠. 여리고 성에 있었던 라합과 그의 가정 사람들, 그리고 우리가 지지난주에 살펴봤던 주일의 설교 본문이었죠. 기브온 사람들의 이야기. 이 사람들이 살아남아서, 이 이방인들이 살아남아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편입되었던 이야기를 우리는 살펴봤습니다. 아무래도 이 사람들의 문화적인 그런 관습들, 이 사람들이 가지고 있던 기존의 그런 종교적인 관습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조금 조금씩 흘러 들어왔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미 그 안에 그들의 문화 가운데 그런 이방 종교적인 그런 관습과 문화들이 이미 들어와 있었던 거죠. 그래서 여호수아는 더더욱 강력하게 그들에게 경고하고 권고할 수밖에 없었던 거예요. 다시 한번 19절 보시면 당신들은 주님을 섬기지 못할 것입니다. 그분은 거룩하신 하나님이시며 질투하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여호수아가 여기서 강조하고 있는 하나님의 성품은 무엇이냐면 거룩하신 하나님, 질투하시는 하나님이세요. 지난 앞에 있었던 본문에서 강조되었던 하나님의 성품은 어떤 성품이었어요? 그분의 온전하심, 그분의 신실하심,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선택하셔서 그들에게 빠짐없이 약속을 성취하시고 그들 가운데 신실하게 일해오셨던 하나님의 그 사랑과 은혜의 성품이 강조되었더라고 한다면 여호수아는 이 29절에서는 그 또 다른 하나님의 성품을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질투하시는 하나님. 이 거룩하심이라고 하는, 이 거룩함이라고 하는 단어는 무슨 의미냐면 말 그대로 하면 구별하다라고 하는 뜻이거든요. 하나님은 거룩하시다라고 하는 그 말은 무슨 뜻이냐면 하나님은 이 세상에 있는 그런 다른 신들과는 비교할 수 없는 구별되어 계시는 하나님이시다. 그는 전적으로 이 세상에 있는 모든 것들과 구별되어 그분은 정결하시고 아름다우시고 온전하시며 완전하신 분이시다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단어가 바로 이 거룩함이라고 하는 단어고요. 뿐만 아니라 우리 하나님은 질투하시는 하나님이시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이 백성들이 다른 데 마음을 빼앗기는 것을 절대로 용납하지 않으신다는 그런 뜻이기도 합니다. 이 백성들이 하나님을 아바드, 하나님만 섬기는 그런 삶이 아니라 이것저것 다른 것까지도 섬기려고 한다면 그런 것들을 하나님은 용납하실 수 없는, 하나님은 이 백성들만 바라보셨던 것처럼 이 백성들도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만 아바드, 섬기기를 원하시는 것이 바로 우리 주님의 마음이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 백성들의 마음이 파편화되지 않고 이 백성들의 마음이 나뉘어지지 않고 하나님께만 향하기를 원하는 것이 바로 주님의 마음이시다. 그래서 이것이 잘 되어지지 않는다라고 했을 때는 하나님께서는 이 백성들에게 엄중한 심판을 내리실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것을 여호수아는 강조하고 있는 거예요. 이미 이 백성들 안에 그런 문화가 흘러들어오고 있고 이미 이 백성들이 그런 조짐이 보이고 있으니 여호수아는 더 엄중하게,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시기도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런 엄중한 심판의 하나님이시기도 합니다. 그러니 우리 하나님을 경외하십시오. 하나님만 섬기십시오 라고 하는 것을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세 차례 이스라엘 백성들과 이 여호수아 사이에 이런 문답이 오고 나서 이제는 최종적으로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이 언약, 다시 한번 계약을 리뉴얼하는 장면이 나오죠. 그 말씀이 25절입니다. 그날에 여호수아가 세겜에서 백성들과 언약을 세우고 그들이 지킬 율례와 법도를 만들어 주었다. 이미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미 하나님과의 그런 계약이 원래 있었죠. 모세와 그런 시내산에서 맺은 언약과 계약이 있었지만 그 언약과 계약을 이제 여호수아를 통해서 다시 한번 그 계약이 갱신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의 증거로 돌을 하나 세우죠. 27절 모든 백성에게 말하였다. 보십시오. 이 돌이 우리에게 증거가 될 것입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하신 모든 말씀을 이 돌이 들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이 여러분의 하나님을 모른다고 할 때에 이 돌이 여러분이 하나님을 배반하지 못하게 하는 증거가 될 것입니다.
이 세겜에 하나의 돌이 세워지죠. 이 돌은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이 언약을 맺었다라고 하는 증거입니다. 하나님과 이 백성들 사이에 하나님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언약이 세워졌다라고 하는 것을 증명해주는 돌임과 동시에 뿐만 아니라 이 백성들에게 있어서는 이제 하나님만 섬겨야 되는, 다른 데 마음을 빼앗기지 않고 하나님만 섬겨야 된다라고 하는, 그렇지 않을 경우에는 이 백성들이 심판을 받을 수도 있다라고 하는 경고가 담겨져 있는 그런 증거로 이 돌이 세워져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29절부터 33절까지는 이 모든 여호수아가 마무리되는 그런 말씀이 나오죠. 이 여호수아가 죽음을 맞이하게 됩니다. 110세를 끝으로 죽임을 당하게 되고 죽게 되고, 그리고 이 제사장이었던 이 아론의 아들 엘르아살 제사장 또한 이제 죽는 것으로 최종적으로 여호수아서가 마무리가 됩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묵상할 수 있는 묵상 포인트는 무엇이 있을까요? 여러분에게도 주시는 여러 가지 묵상 포인트가 있겠지만 저는 다시 한번 아까도 강조드렸던 그 말씀이 마음에 많이 남습니다. 하나님의 거룩하심과 하나님의 질투하심이라고 하는 성품이요. 우리가 하나님의 성품을 우리가 다 이해할 수 없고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우리는 모두 다 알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그 옷자락의 끝부분만 살짝 볼 수 있을 따름이에요. 그러나 우리가 그 조그맣게 보이는 그 부분만 봐도 우리 하나님은 얼마나 크고 위대하신 분이신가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볼 수가 있죠. 하나님은 우리 인간들에게 사랑과 또 은혜와 또 따뜻한 성품의 하나님이심과 동시에 그분은 또 엄중하신 또 그런 거룩하심과 질투하심의 성품이 담겨진 우리 하나님은 엄중한 심판의 하나님이시기도 합니다. 우리는 이 다차원적인 하나님의 성품을 이해해야 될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우리 하나님이 내가 원하는 하나님의 이미지만이 아니라 우리 하나님 성경에서 말하는 하나님은 다차원적이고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거룩하시고 온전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 하나님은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너무나도 높고 거룩하신 존재로서 우리가 그 하나님을 더더욱 경외하며 그 하나님을 더더욱 경외하며 인격적으로 친밀하게 하나님과 교제함과 동시에 우리 하나님은 우리 주기도문의 첫 번째에 있는 구절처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요. 이 기도문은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라고 하는 이 기도문은 하나님과 우리는 질적으로 완전히 다른 존재다라고 하는 것을 말해주는 기도문이거든요. 그것처럼 하나님과 우리는 완전히 다른 존재다. 우리는 작고 미약한 피조물일 뿐이다. 그러니 우리는 크고 위대하신 거룩하신 그 하나님을 경외하는, 두려워하는 존재로서 우리는 이 땅을 살아가야 된다. 십자가로 말미암아 나타난 그 사랑의 하나님을 따라감과 동시에 언젠가는 이 땅에 모든 것을 심판하시고 다시 오실 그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바라보면서 주님을 경외하며 우리의 마음을 다시 한번 점검하고 가다듬으며 살아가야 된다. 우리의 신앙을 다시 한번 점검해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여호수아의 죽음으로 말미암아 이제 사사기 시대에 접어들고요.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의 새로운 시대가 시작이 됩니다. 말씀 보시면 31절에 이스라엘은 여호수아의 생전에 줄곧 주님을 섬겼고 여호수아가 죽은 뒤에도 주님께서 이스라엘에게 베푸신 모든 일을 아는 장로들이 살아있는 날 동안에는 주님을 섬겼다. 이 절대적인 리더십이었던 여호수아가 사는 날 동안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만 잘 섬기며 살았다. 그러나 이 여호수아 다음에 나오는 사사기 시대부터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최악의 시대를 경험하게 됩니다. 여호수아가 죽고 나니, 이 절대적인 리더십이 죽고 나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질서가 사라지고 이 신앙이 무너져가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타락해 가는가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 사사기 말씀이거든요. 여러분, 이렇게 한 사람에 의해서 절대적인 영향을 받는 신앙은 우리에게 위험합니다. 물론 교회는 서로에게 영향을 주고받는, 누군가는 끌어주고 누군가는 따라가는 그런 신앙의 그런 의존과 또 서로 도움이 있는 공동체가 되어야 되는 것은 분명하지만 이것이 절대 의존이 되어졌을 경우에는 굉장히 위험할 수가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호수아가 사는 날 동안에는 주님을 섬겼지만 그러나 여호수아가 죽고 난 이후에는 완전히 타락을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여러분, 우리가 한 사람에게 완전히 절대적으로 의존된 신앙은 조금 위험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선 단독자로서 하나님과 일대일로 친밀한 관계를 맺고 살아가는 예수 그리스도의 자녀된 그리스도인으로서 우리가 살아가는 것 뿐만 아니라 우리가 교회 안에서 우리가 서로 서로에게 영향을 주고받으며 선한 영향력을 주고받으며 그러나 절대적인 그런 영향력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어떤 한 사람에 의해 좌지우지 되지 않는 그런 신앙의 독립성을 우리가 유지하는 게 굉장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오늘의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 여러 가지 또 깊이 있는 생각과 묵상을 하시면서 오늘 여러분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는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 묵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우리의 청년 공동체를 사랑하시는 주님, 오늘 이 자리 가운데 우리가 말씀 묵상하며 하루를 보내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이 시간 청년 예배와 우리 플락을 위해 함께 기도합니다. 주님께서 사랑하시는 우리 청년들이 청년 예배를 더욱 사모하게 하시고 이 땅에 청년으로 살아가면서 수많은 죄악과 고난에 살아가지만 우리가 예배 가운데 주님께 나와 회개하고 기도하고 예배하는 시간을 통해 주님을 더욱 알아가는 이 시대의 청년들이 되게 하여 주세요. 또한 우리 플락을 위해 함께 기도합니다. 우리의 모든 플락이 소모임 가운데서 더욱 주님을 알아가고 서로를 통해 은혜를 받으며 우리가 청년 공동체로 나아가는 중요한 모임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함께 하시고 또 모든 플락 가운데 이끄실 주님을 기대합니다. 오늘 이 자리 가운데 나오게 하신 주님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